선지자 변론 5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스가랴 12장을 통하여 예루살렘을 위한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곡식단사의 횃불에 대해서, 신과 같이 쓰임받는 일에 대해서, 세시의 축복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주고 싶다는 사랑이 불태하심으로 인간들을 창조하셔서 인간들에게 완전한 축복을 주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랑과 공의의 법을 의하여 마귀까지 창조하셔서 합당한 자에게, 진실한 자에게 복을 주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지요. 그러니까 본래 아담과 하와에게 완전한 축복의 동산을 주신 것이, 에덴 동산인 것이 부족이 없는 축복을 주신 것이죠. 그런데 인간이 법을 지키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빼앗겼던 에덴 동산을 다시 찾아주기 원하셔서 이제는 독생자의 주를 등에 보내시고 많은 성경을, 언약의 말씀을 쓰게 하셔서 성경의 언약대로 이제는 완전한 마귀 없는 세상을 다시 찾아주기를 원하셔서 그 역사를 하기 위해서 오랜 시간 동안 기다리고 계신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마치 이 10장에서도 농부가 농사를 지으면 알곡을 따로 모으는 것처럼 하나님은 6,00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농사를 지은 것처럼 인종가업 주시기에 합당한 자들을 모아서 본래 에덴 동산의 축복을 완전한 축복으로 주시길 원하시고 천년 왕국의 축복을 주시고 난 다음에 이제는 이 세상에서도 끝을 맺는 백보좌 심판을 하게 하셔서 영원한 하나님이 계신 곳에 새 예루살렘을 통하여 영원히 하나님과 동거동락하는 그 나라를 이루는 것이 주고 싶다는 하나님의 사랑의 참으로 끝이다. 또 창조의 목적이 그렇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살리고 싶다는 사랑 속에 하나님의 명령에 참으로 순종하여서 의리와 피 흘려 들어가심으로 우리가 그 영광을 누릴 수 있도록 그 길을 열어주신 것은 우리 주님이다. 그래서 은혜 시대에 영원 시대를 끝나서 이제는 환란 재앙의 시대가 와서 마지막으로 예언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킬 때 완전한 평화의 나라를 주고자 하는 것이 이것이 바로 예루살렘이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런 완전한 축복의 나라를 주기 위한 하나님의 역사가 인간들의 마지막으로 어떻게 진행될 것이냐, 이걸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저 사람의 영을 지어서 종을 죽여서 이제는 신같이 쓰인 종들을 통해서 허락했던 마귀 세력을 없애고 이제 마귀가 없는 세상에 완전 축복을 시대를 이루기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2000년 전에 그 예수님이 그 일을 하기 위해서 마귀를 이기는 부활 승천하시는 역사로 화목제물 되신 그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이죠. 그런데 이제는 인간 종말에는 영원 시대가 아니라 남은 남은 세상에서 살아서 예수님이 만왕으로 오셨을 때 완전히 축복에 누릴 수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어떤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날을 주기를 원하시느냐. 택한 자에게는, 택한 백성들에게는 이 비밀을 알리고 싶어하는 것이 또한 하나님의 사랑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방법에 의해서 마지막 비밀을 알려줘서 이때 순종하는 알곡으로 여김으로 세상에 어떤 축복을 다시 주게 되는 것이다. 이걸 여러분에게 이제 하시려고 하는 말씀이다. 그걸 한마디로 이제 요체를 나타낸 것이 여기 스가랴 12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8절 2절인데요. 그날에 여호와가 예루살렘의 거민을 보호하리니 그 중에 약한 자가 그날에는 다윗과 같고 다윗의 족속은 하나님 같고 무리 앞에 있는 여호와의 사자가 될 것이라. 지금은 하나님의 택한 종들이, 택한 백성들이 미약하고 연약한 가운데 많은 시련과 연단 속에 이렇게 살고 있지만은 마귀의 세력을 잠시 동안 허락한 것을 없애야 할 때는 이제 하나님의 미약하고 부족한 자들이 세상의 권세를 잡게 되고 세상의 권세를 잡은 자들은 이제 망하고 만다 이 말이죠. 세상 권세를 지금 잡은 자는 누굽니까? 마귀의 자녀거든요. 공중권세를 마귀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마귀의 자녀들이 세상을 좌지우지해서 결국은 악한 세상이 돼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본래 이런 세상을 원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악한 세상을 다 멸망시키고 아주 평화롭고 하늘한 축복의 나라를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이사야 60장 22절에 보면 작은 자가 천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루는 것인데 하나님이 때가 되면 속히 그걸 이루어주겠다 이렇게 하거든요. 이걸 지금 잘 알지 못하는 것인데 이것이 바로 세상을 심판하고 에덴 동산인 천년왕국을 이루어서 천년왕국의 땅을 12지파에 나눠주는 것처럼 진리 앞에 순종하여서 충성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왕권의 축복을 주신다 이 말입니다. 이 일들이 백보좌 심판 때 한 번 더 심판을 해서 완전한 이제는 영원 무궁세계의 새하늘과 새 땅을 이루어서 하나님과 또 동고동락하는 것이 계시록 21장과 22장이죠. 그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첫 번째 천년왕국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는 뜻이다. 이걸 알아야 여러분이 성경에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므로 하나님 앞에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1절에서 3절입니다. 이스라엘에 관한 여호와의 말씀에 경고라. 여호와 곧 하늘을 펴시며 땅에 터를 세우시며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신 자가 가라사대 보라 내가 예루살렘으로 그 사면 국민에게 혼칙하는 자에게 되게 할 것이라. 예루살렘이 에워싸일 때 유대까지 미치리라. 그러나 내가 예루살렘으로 모든 국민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하리니 무릇 그것을 드는 자는 크게 상할 것이라. 천하 만국이 그것을 치려고 모이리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천지를 창조하시고 사람에게 영을 지으셔서 하나님 앞에 이제 순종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복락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합당한 자에게 주려고 마귀를 창조했는데 마귀가 졌기 때문에 진자는 이긴 자의 종이라는 하나님의 공의의 법에 의해서 세상은 마귀 세상이 되고 마는 거죠. 완전한 축복의 나라를 빼앗긴 거죠. 그래서 나중에는 반대로 하나님께서 그거를 빼서 찾아주려고 하나님이 싸움을 붙이게 되는데 시온의 무리가 작은 무리가 되어서 결국은 많은 핍박을 당하고 반기독교적인 사회가 됐지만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이 모략 속에 세상 권세받은 자들을 다 멸망시키고 마귀를 없애고 하나님의 미약한 사람들은 이제는 완전한 축복을 이루어서 세상 권세를 다시 찾아줄 때다 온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참된 교회를 대적하는 세상이 자꾸 돼가고 있는데 지금 불법의 악의 세력들이 큰 권세를 가지고 자기들 천년만년 살고자 하는 마음을 갖고 사는 것이 바로 무신문의 공산당 세력이고 또 거기에 빌붙어 사는 좌파 정권인 음녀 정권과 음녀 교권들이 바로 그런 세력입니다. 여기 마귀의 세력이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하나님 모략 속에 없애기 위해서인데 이때는 마귀 세력이 강하니까 하나님의 세력은 아주 미약하니까 하나님의 세력이 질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럴 때 하나님 모략적으로 이루는 일이다. 마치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들어가실 때 그것은 마귀가 이기는 거로 생각했지만은 그게 마귀가 지는 것이 하나님의 법이었던 것처럼 인간적으로도 그런 방법을 쓰게 된다 이 말입니다. 이때 이제는 마지막으로 완전한 교회, 완전한 삶을 만들고 것이 하나님의 역사인데 성령의 역사로 그것이 가는 겁니다. 그래서 늦음이 성령을 받게 하려면 원죄 정죄를 다 해결해주는 완전한 교회가 나오는데 거기가 촛대교회이고 그래서 원죄 정죄를 다 해결받으면 성령 충만으로 늦음이 성령을 받아서 마귀를 이기게 함으로 완전한 축복의 나라를 이루어서 마귀가 없는 세상을 이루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래서 인간론의 마지막 큰 회개운동을 통해서 이제는 마귀 세력과 하나님의 세력을 싸움을 붙여서 하나님의 세력에게는 천군천사를 동원해서 이기게 하는 모략을 이루게 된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지금 하시고자 하는 뜻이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심판자가 가까워서 불법의 세력이 악의 세력들이 강한 세력을 이루고 있는데 이것이 멀잖아 심판받을 가깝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섭리를 여러분이 알고 중에서 하나는 이제 건축자의 보름돌이 모퉁이돌이 머릿돌이 됐다는 말씀을 이제 하나님이 시편 118편 21절에 하셨고 그걸 마태복음 21장 43절에서 설명을 하셨죠. 그래서 이것은 육적 유대인을 통하여 예수님이 이제 오시기로 약속한 언약을 말씀을 기록하게 했죠. 근데 성경대로 대로 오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는 일을 하게 했죠. 그것이 바로 건축자의 보름돌이 된 겁니다. 모퉁이 머릿돌이 됐다는 것은 이제는 재림주가 올 때 재림주를 대적하여 멸망하게 하게 할 것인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모략 속에 너희 나라는 하나님을 빼앗기고 10명의 나타난 백성이 그걸 받으리라고 했죠. 그것이 바로 인간종말의 선지국가인 한국이 그런 나라입니다. 그 한국을 통해서 재림주를 영접하게 하고 세상을 심판하게 하는 역사가 될 걸 보여준 것이다. 근데 하나님이 마지막 순교는 모략적인 운동이다. 모략적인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천하 만국이 이제 하나님의 세력을 대적하려고 하는 때가 오게 되는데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선한 모략 속에 이루어지는 것이고 이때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강한 믿음으로 한 단체를 이루어서 승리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모략적인 방법이다. 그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 내용을 이제 4절 5절 이렇게 얘기하셨죠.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모든 말을 쳐서 놀라게 하며 그 탄 자를 쳐서 미치게 하되 유다 족속 내가 돌아보고 모든 국민의 말을 쳐서 눈이 멀게 하리니 유다의 족속들이 심중에 이르기를 예루살렘 거민이 그들의 하나님 만국의 여러 말미암아 힘을 얻었다 할지라. 하나님의 심판하기 모략인데 이건 알파 역사를 조금 생각해 보신다면 이제 3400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바로의 종살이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모세를 통하여 10가지 재앙으로 이제 그 바로를 굴복시켰죠. 유월절 어린 양으로 구원받게 해서 이제 바로의 군대를 출애굽기 14장에 보면 이제 홍해 다 수정시키는 했죠. 말탄 자들이 다 멸망을 시켰죠. 여기도 보니까 모든 말을 쳐서 그 탄자를 미치게 한다 이런 말을 했죠. 이것이 바로 이제 인간적으로 되면 4대 병마 시대가 온 것이 기독교 종말입니다. 백마와 붉은 말과 검은 말과 청황색 말이 있는데 백마 탄 자들은 세력에 순종하는 왕국권들의 사명자들을 뜻한 것이고 또 나머지 이제 붉은 말은 보시는 공산당이요. 또 검은 말은 하나님의 물질을 더상하는 물질 만능주의 자본주의를 뜻한 것이고 청황색 말은 공산당을 용납하고 타협으로 나가는 협상주의의 세력을 뜻한 거거든요. 근데 백마탄 자에게는 다 멸망을 당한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참 이제 계시록 6장이나 스가랴 1장과 스가랴 6장에 이런 똑같은 내용이 나오는데 이 일들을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 지금 하나님의 방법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왕국권에 동참하는 백마탄 자의 무리에 들어가야만 살 수가 있는 것이고 그 나머지는 다 죽는 것이 죽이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심판의 방법이다. 그 딸은 아마겟돈 때 전멸을 당하게 되는데 아마겟돈은 앞으로 7년 후에 일어날 때가 오는 겁니다. 2032년경에 오는데 마지막 하늘에 전선문의 역사가 들어갈 날이 지금 임박한 때다. 이 모략을 지금 이루은 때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해하기가 참 어렵기도 한데요. 촛대중앙교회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이 말씀을 자세히 제가 응하는 과정을 말씀을 풀어놨습니다. 그걸 보시면 확실한 믿음이 무엇인가를 알 수 있거든요. 그걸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환란 시대를 통해서 이제는 하느님이 이렇게 모략적으로 해서 이제 유다족 성대가 돌아온다고 했죠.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에게 왕권도 주고 또 세계 축복된 백성의 자격도 주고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전삼년에 알고 모르는 때가 오는데 이때 모략적으로 지금 여러분이 모아지게 되는 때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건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순종한 자에게는 이제 언제점 대배를 받고 또 새 것을 주고 늦음이 성령도 줘서 완전한 축복이 되는 것을 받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6절입니다. 그래 내가 유다 두목들로 나무 가운데 화로 같게 하며 곡식단 사이에 횃불 같게 하리니 그들이 그 좌우에 에워싸 모든 국민을 살 것이요 예루살렘은 그 다시 본 곳 예루살렘에 거하게 되리라. 여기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농사를 지면은 알곡 쭉정이 다르기 위해서 알곡은 창고에 넣고 쭉정이와 이제는 가라지는 불태우죠. 그런 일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인종과 주세기에 하나님께서 알곡을 모아서 따로 모으고 그 나머지는 불태우는 역사가 나타난다 이 말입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이제 늦은 비 성령은 하나님의 불을 받는 겁니다. 이제 신발과 성령을 먼저 받아야 되고 또 변화성 사람들은 보좌 앞에 일곱 영을 받아야 되는데 이 불을 받으면 여러분이 불성하게 돼서 마귀가 범접하지 못하고 마귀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의 사람들이 다 되고 죽지 않을 사람으로 변화가 되는 겁니다. 이런 은혜 가운데 알고는 모르는 역사를 마치 그런 식으로 표현한 겁니다. 이 말씀도 성경들이 여러분이 이 은혜를 받아야 이해가 되는 것이 이거는 그 인간적으로 뭐 지식적으로 그걸 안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거든요. 이런 은혜가 와야 됩니다. 이런 은혜가 오는 것이 참된 시온의 은혜가 되는데 참된 진리 앞에 순종하여 알고 모르는 때 여러분들이 전삼년에 이 은혜 안에 들어가야 여러분들은 복을 받게 된다 이 말입니다. 이식적으로 형식적인 종교생활로 막연하게 사랑의 주님, 사랑의 하나님을 믿으니까 나는 전혀 상관이 없고 나는 복받고 나는 구원받을 거다 생각한다고 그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유대인들이 지금도 예수를 영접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것처럼 재림을 영접하지 못하는 기독교인들이 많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재림을 영접하는 신앙은 다른 복음이나 마찬가지고 영원한 복음이라고 그랬고 천국 복음을 전하고 난 다음에 그 복음을 전할 때가 온다고 그랬죠. 그 말씀의 예언서 계시를 통하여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계시는 예언의 법을 지키는 것이 바로 인간 정말의 재림을 영접하는 복음이다. 그래서 그때 하나님 알곡만을 다시 모아서 본 곳 예루살렘에 거하게 한다. 그래서 완전한 예루살렘의 축복의 평화의 도시죠. 그런 평화의 나라를 이루게 된다. 근데 이것이 이제 중심이 한국이고 한국에게 이루어질 것이고 이거를 이루기 위한 사명자도 한국에서 나오고 한국을 중심으로 해서 세계 통일의 평화를 이루어서 에덴동의 축복인 천년국을 건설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것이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올해부터 진행이 돼서 2032년에 아마겟돈이 이제 악인과 죄를 다 전멸시키고 재창조와 이제는 종말경을 써서 2035년경에는 예수님 만왕으로 오셔서 이 세상을 다스리는 것이 하나님의 마지막 선한 모략이다. 그날과 그 시간은 모르지만은 사명자가 때를 알지 못하면 사명할 수가 없죠. 사명자에게는 알 수 있는 거죠. 4400년 전에도 노아에게는 방주의 법에서 노아에 대한 법은 방주만을 지은 노아만이 알 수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그런 이 시대도 하나님의 첫 번째 사명자에게는 때를 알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확신의 계획을 전하게 하는 것이고, 이게 티나는 관계에서 이걸 전할 수가 없거든요. 하나님 확실한 은혜 안에 거야 아마 이거 하는 건데, 이 말씀을 믿는 것이 믿음이고, 그런데 그 모든 것은 성경 예언에 다 들어간 말씀대로만 역사하신다 이 말입니다. 이런 방법으로 이제 7절에 여호와가 먼저 유다 장막을 구원하리니 이는 다윗의 집의 영광과 예루살렘 거민의 영광이 유다보다 더하지 못하게라 함이니라. 그래서 먼저 유다 장막을 구원한다고 했죠. 그 유다 지파는 12지파 중에 왕이 나오는 지파죠. 그래서 새로운 이제 임마누엘만 역사를 할 때 이 12지파가 다시 나오는데 샘을 받아봐야 12지파가 뭔지 알거든요. 이것은 6절 이스라엘 백성의 지파를 얘기한 것이 아닙니다. 새로운 지파를 계시록 7장 1절 3절 4절 나오게 되죠. 그때 왕권 많은 족속이 나오는데 이 왕권 많은 족속이 가장 많이 나오는 족속이 바로 한국이 유다 족속에 해당이 됩니다. 그 나머지는 이제는 북유럽이나 저는 북미나 이런 데서 또 이제 많은 지파들이 나올 것이고, 북방과 남방에는 백성이 나와서 완전한 축복이 되는 걸 이룰 때 그런 일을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어 가시겠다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셈의 하나님이라고 창세기 9장 25절에서 27절 사이에 얘기를 했죠. 가나안은 저주를 받고 야벳은 창대케 되는데 그 셈의 장막에 거한다 그랬죠. 그래서 또 열방의 셈을 들고 한국으로 다 모여들게 해서 한국에서 바로 완전한 축복에 에덴 축복을 받게 하는 왕권 받은 종들을 하나님께서 일으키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임마누엘 신하 4,000명을 일으키는 역사다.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8절 9절입니다. 그네 여호와가 예루살렘의 거민을 보아리니 그중에 약한 자가 그날에는 다윗 같겠고 다윗 족속은 하나님 같고 그 무리 앞에 있는 여호와의 사자가 될 것이라. 예루살렘을 치러 오는 열국은 그날에 내가 멸하기를 힘쓰리라.
하나님이 함께하는데 지금은 미약하고 부족한 종들이 하나님의 참된 종들인데 세상 권세에 질 것 같지만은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 함께 그 천군천사 활동을 해서 승리하게 하는데 지금은 미약한 상태에서 시련과 연단 속에 진리를 지켜나가는 자들에게 다윗과 같고 하나님 같게 쓰임받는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의 신이 함께함으로 모세 보고 바로의 것은 그런 신이다라고 그랬지요. 말씀을 받은 자를 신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성경에 되어 있는데 말씀 권세를 받은 종들을 뜻한 것이고 특별히 선구적인 영을 뜻한 것이고 이것이 임마는 14만 차명을 또한 뜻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통해서 능히 신수는 큰 무리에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남은 남은 백성으로 완전한 평화의 시대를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다. 이렇게 이제 해서 악한 자들 다 멸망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사야 60장 20절에 그게 한국의 이제 주도가 돼서 한국의 이사야 60장처럼 선진국과 영광의 나라가 되는데 그 결론을 그렇게 놨어요. 그 작은 자가 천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 속히 이루라 그랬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제 한국을 세계에 지배할 수 있는 지도국으로 한 겁니다. 지금까지는 예루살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택한 백성이었던 것처럼 그건 율법 시대까지 예수님 십자가 못 박혀 들어가기까지 그런 거거든요. 예수님 십자가 못 박혀 들어갈 때 성전 휘장이 찢어진 것은 그러한 선민의 관계가 끝난 겁니다. 그래서 모든 이방인인 민족과 그 족속에 상관이 없이 다 예수 믿는 자들은 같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이고 하나님의 이제 그 종들이 된 것이죠. 이것이 이제 인간으로 다시 주도권을 한국을 갖게 되는 것이 선진국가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건축자의 버림들이 모퉁이 돌이 모래돌이 되는 하나님의 모략이 이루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1948년 8월 15일에 건국 이후로는 모든 성경이 한국에 응하는 때가 온 것이고 재림을 영접하는 이 복음의 역사는 한국에서 일어나는데 그것이 예언된 교회가 바로 초대교회다. 알고는 모르는 교회다. 신같이 쓰임받는 종들로 승리하게 하니까 이제 이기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빠른 시일 내에 이루어지는 것은 이제 성령의 역사가 강하게 역사한다 이 말이거든요. 이것이 10절입니다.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거민에게 은총과 강건한 심령을 보이리니 그들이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애통하기를 독자로 애통하듯 하며 그를 애통하기를 장로 애통하듯 하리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직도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것은 마귀의 자식이죠. 그 자들이 이제 이 회개할 때가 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늦은 비 성령을 받을 텐데 그것이 1300년 만에 37개월 동안은 인마진 14명을 채우게 되고 5월 황충연한 때 여름 말세 사망자들을 통해서 회개하는 역사가 나타나는데 성령 역사가 오기 때문에 회개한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유대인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2000년 전에 성경대로 예언대로 오신 예수님을 못 박혔는데 그것이 참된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가 한국에 다 일어나니까 자기들의 하나님이 모세 하나님이 한국으로 떠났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요거를 깨닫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로마서 11장 25절에 보면 뭐라고 합니까? 너희들이 이것을 알지 못하는 걸 내가 원치 않으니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차기까지 너희는 더러 완악하리라 그랬죠. 이거는 입맞은 4천 명이 차게 되면 하나님의 능력 역사가 하나님이 어느 나라에 누구의 하나님인지를 알게 되니까 그때 유대인들이 회개를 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때 회개하는 역사가 이제는 참된 지금 기독교인이 아닌 중에서도 정직하고 깨끗한 자들이 마지막 늦음이 성령에 회개하는 자가 나오게 되고 또 편의성전할 24,000명의 자녀들 가족들이 또 회개하게 되고 마지막으로는 공산당 지역에 복음을 듣지 못한 자들이 회개해서 그들을 예비처로 인도하면 구원의 섭리가 끝나는 겁니다. 그런 늦은 비 성령의 역사가 와서 마지막으로 회개하는 역사를 주어서 그때까지 전 3년만 동안에 늦은 비 성령 주는 역사가 오는데 이때 회개하고 한 무리가 되는 자들은 남녀 한 백성에 대해서 새 시대에 죽지 않고 새새가는 역사가 오는 겁니다. 지금 기독교 2000년 역사는 예수 믿고 중보양 받아서 죽어서 구원받는 영원구원 시대였지만은 이 시대는 21세기에 만나 지금은 예수 믿고 중상받아서 하더라도 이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서 먼저 정죄를 받고 이기는 믿음을 가져야만 승리하게 해서 죽지 않고 죄를 영접하여 천년왕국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 이 시대의 참된 기독교의 구원이다 이 말입니다. 이걸 잘 구분하지 못하고 이단과 탈선된 기독교가 지금 많은 세상이 된 것이죠. 여러분들은 진리를 잘 분별해서 참된 진리 앞에 순종함으로 늦음이 성령을 받는 은혜까지 받아야만 온전한 시온의 무리가 돼서 이 복을 받는 것을 깨닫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거민에게 은총과 강건의 심령을 보여준다. 마지막 늦음이 성령으로 회개의 역사를 하기 위해서 복을 받게 한다. 이거는 6절 이들 사람들에게 또 하시는 말씀이다 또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날에 이제 천하 마음이 다 회개하는 역사가 올 것을 11절에서 14절에 말씀하신 거죠. 그날 예루살렘에 큰 애통이 있으리니 므깃도 골짜기에 하다림에 있던 애통과 같을 것이라. 온 땅 각 족속이 따로 애통하되 다윗의 족속이 따로 하고 관원들이 따로 하며 나단의 족속이 따로 하고 관원들이 따로 하며 레위 족속이 따로 하고 관원들이 따로 하며 시므이 족속이 따로 하고 관원들이 따로 하며 또 모든 남은 족속 다 함께 따르고 그 아내들이 따로 하리라. 그래서 계시록 7장에서 다시 12지파가 나오는 것처럼 온 세상에 이렇게 회개함으로 새로운 이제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종들이 될 그런 날이 오게 된다 이 말입니다. 전 3년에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회개하는 역사가 오는데 남자가 지은 죄와 여자가 지은 죄가 따르니까 또 이렇게 따로 회개한다는 말을 쓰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부족을 알고 이 시대에 참된 진리가 무엇인지를 믿고 순종하여 회개하는 무리가 돼서 하나님의 불성각으로 도와주고 인도 보호하는 이런 역사의 한 단체가 되는 것이 복받는 것이다. 마태복음 13장 40절에 보면 예수님이 마지막 때 어떻게 한다 그랬습니까? 알곡은 내가 창고에 모으고 가라지와 이제는 쭉정이는 다 불에 태운다 그랬죠. 이것이 지금 이래 한국도 알곡을 모으려고 지금 악한 세상을 지금 잠시 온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 진리 앞에서 의롭게 사는 것이 무엇이고 하나님 앞에 복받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생각해야 됩니다. 의롭고 경건하고 깨끗하고 정직하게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지, 불법을 행하여서 악의 세력을 다 자기들이 세상인 것으로 남을 정죄하고 남을 심판하고 자기들은 다 의로운 것이라는 것은 심판받을 마귀의 자식들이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양은 오른편으로 또 염소는 왼편으로 간다는데 왼편으로 가면 지옥 가는 걸 뜻한 것이고 망하는 걸 뜻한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 시대에 좌우의 개념을 떠나서 온전한 진리 앞에 순종함으로 참된 양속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음으로 저는 보호 속에 자손 만대 축복을 누리는 때가 지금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악인에게는 3대의 재앙을 주어서 가족을 전멸시키고 의인에게는 천대 만대 축복을 줘서 자손 만대 축복으로 완전한 축복을 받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모략이다. 이 진리를 잘 깨닫고 순종함으로 자손 만대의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